아, 닛폰햄의 선발 라인업 전해드리겠습니다. 일 번 타자의 좌익수 미즈타니, 이 번에는 삼 루수 기요미야, 삼 번 타자 중견수 마츠모토, 사 번 타자 일 루수 노무라, 오 번에는 지명타자 요시다, 육 번에 우익수 만나미, 칠 번 타자 이 루수 나라마, 팔 번에는 포수 후시미, 구 번에 유격수 미즈노, 선발 투수의 가네무라 선수가 나와 있습니다. 아, 오릭스의 선발 라인업 전해드리겠습니다. 일 번 타자의 중견수 후쿠다, 이 번에는 이 루수 오타, 삼 번에 좌익수 야마나카, 사 번 타자 지명타자 디아스, 오 번에는 톤구 일 루수입니다. 육 번 타자 우익수 나카가와, 칠 번에는 유격수 쿠레바야시, 팔 번에는 포수 후쿠나가, 구 번에는 히로오카 삼 루수입니다. 선발 투수의 미야기 히로야 선수가 나와 있습니다. 어, 미야기 히로야 선수입니다. 백칠십일 센티미터에 팔십오 킬로그램, 스물세 살입니다.
한 우중간 쪽으로 보는 게 좋아요.
팔 구 삼진! 한복판에 들어옵니다.
네.
백사십팔. 첫 타자 미즈타니 삼진 처리하는 미야기 히로야.
잘 들어오긴 했는데요. 그마 그래도 이 정도의 코스면은 칠만하지 않았나 이 생각이 드네요.
그렇습니다. 두 타자 연속 풀카운트입니다. 유격수 정면으로 갑니다. 일 루 아웃되면서 투아웃 됐습니다.
아, 역시 수비 좋아요. 이 유심히 봐요.
날카롭습니다. 좌측 안타! 마츠모토가 안타를 만들어냈습니다. 일 루 돌아서 이 루 약간 삐끗했습니다만 이 루까지 무난하게 들어가겠습니다. 이 루타. 최근 부진했던 마츠모토가 삼 번 타자에 나와서 이 루타를 터뜨립니다.
네.
낮은 공입니다.
네.
볼넷. 오호, 오늘 미야기 선수 출발 좋지 않습니다.
예, 보통
미야기 선수 잘 던지기 전에 여기서 공략을 해야 되는데요. 떴습니다. 중견수 이동합니다. 후쿠다 처리. 쓰리아웃. 오늘 선발 투수가 가네무라 쇼마 선수가 나와 있습니다.
어, 그 구종들 간의 조합 이런 것들이 이제 왼손 타자를 잡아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경우가 상당히 많죠.
네, 노무라의 일 루 땅볼, 노무라 잡아서 베이스 터치 좋습니다. 타격 일 위의 오타 선수입니다.
네.
걷어 올렸습니다.
어.
쭉 걷어갑니다. 좌중간, 좌중간의 큰 타구. 원바운드 펜스 맞추면서 이 루까지 가게 되는 오타. 초구 공략해서 이 루타입니다. 사 할대의 타자 오타. 낮게 일 루 채우고 가는 것처럼 보이는군요. 사 번 타자 디아스. 어, 내야 땅볼이네요.
아.
병살 일 회 포스아웃, 일 루에 아웃됐습니다. 병살타가 나옵니다. 쓰리아웃.
우측 폴대 앞에 서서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
오, 중견수 뒤로 이동합니다. 중견수 처리하면서 원아웃. 스전에서 일 승을 거뒀습니다. 스윙 삼진. 지금 세 경기 연속 팔 이닝을 던지고 있고요. 오! 맞았습니다. 몸에 맞는 볼.
막 제구 왔다 갔다 하잖아요.
네.
근데 상위 버전이라고 말씀드리면 맞겠죠.
더 극단적으로 옆으로 가지 않습니까? 이혜천 선수.
또, 아, 근데 그 생각보다는 살짝 올라가요.
그렇습니까?
예.
닛폰햄의 이 회 공격이 마무리됐습니다.
뭐 등이나 뭐 이쪽으로 날라, 아니면 등 뒤로 날아가도 아무런 그 불만이 없었어요.
예. 턴구 우익수 플라이아웃.
콕콕 찍는 느낌이거든요. 그래서 공을 보기가 굉장히 편해요.
예.
그, 그러다 보니까 이제, 어, 오릭스 타자들이 승부가 좀 빠른 거죠.
바깥쪽으로 빠져졌습니다. 따라가네요. 삼진 아웃. 지금 오타 선수도 좋지 않습니까? 오릭스.
네, 좋죠.
자, 쭉 날아갑니다. 오, 크게 날아가네요. 중견수 펜스에 부딪히면서 잡아냈습니다.
펜스 너무 재미없게 만들었어요.
오, 우측 갑니다. 우익수 잡았네요. 바깥쪽 삼 유간 다이빙 캐치.
어, 아,
아, 이게 뭡니까? 와, 아깝습니다. 다이빙 캐치까지 성공한 히로오카. 볼을 빼다가 볼을 떨어뜨렸습니다. 아, 참 멋지게 잡고 일루에 던져서 아웃되는 게 가장 좋은 그림인데요.
네, 이게 이제 잡고 나서요. 글러브에서 공을 잡아서 내는 게 아니라 살짝 그 튕겨주거든요. 그럴 때, 아, 공이 빠져나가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러니까 글러브에 있는 공을 손으로 딱 잡는 게 아니에요. 살짝 튕겨주고 떠올리고 나서, 어, 손에 잡기 때문에 저런 현상이 생기죠.
또 한번 몸쪽으로 여기서 낮게 떨어지는 공인가요? 아, 그래 때립니다.
어,
좌측에 안타입니다. 연속 안타가 나오면서 주자 일 루와 이 루. 스윙 파울팁 삼진 아웃. 내야 땅볼 유격수 처리.
네. 가네, 가네무라 선수가 공이 만만해 보이는데 투심이 굉장히 좋아요.
일 루. 예,
네, 여기까지만 얘기하려고 그랬어요.
그렇습니다. 예, 그러려고 그랬어요. 원앤원 좌측으로 나갑니다. 좌익수 플라이 잡았습니다. 투아웃.
그 인터벌을 빨리 하잖아요.
예,
그럼 피안타율 줄어요.
중견수 쪽으로 약간 뒷걸음치면서 잡아냈습니다. 쓰리아웃.
풀카운트입니다. 걷어올린 타구 우측으로 날아갑니다. 우익수 나카가와 잡아내면서 만남이 오늘 이 타수 무안타. 출루에 사 할 삼 푼 오 리. 유격적으로 합니다.
네.
쿠레바야시 일 루 약간 점프하면서 잡아냈습니다.
여기 시즌 다 끝나고 거기 가서 또 시즌하고 또 올 수 없잖아요. 힘들어서.
예, 아, 방망이 돌아가네요. 아깝습니다. 삼진아웃. 후시미. 삼자 범퇴로 마무리되는 닛폰햄 파이터스의 사 회 공격이었습니다.
뭐 결국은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요.
또 갑니다.
네.
좌측에 안타. 이 타수 이 안타.
그 파울을 주는 선수가 있고 저렇게 회전하는 선수가 있어요.
또 갑니다. 오, 잡았어요.
아,
야, 이거 원바운드 처리 잡았습니다. 미즈노가 포구 참 좋았고요. 뭐 노무라도 잘 잡았습니다만 일 회에 송구가 좋지 않았었는데
네. 뭐 앉아서 던지면 어쩔 수는 없긴 한데요. 노무라 선-, 어, 미즈노 선수의 그 포구가 너무 좋았고 노무라 선수도 쉽지 않은 상황에서 예, 잘 잡았어요. 엄청 어려운 타구였고요.
이 루에 던졌습니다만 와, 이걸 잘 잡은 미즈노였습니다.
네.
빗맞습니다. 투수 땅볼 또 이 루 갑니다. 이 루 가고 웬일입니까?
아,
두 번 모두 병살입니다. 디아스 이 타수 무안타 이 병살. 또 사 번 타자 하면 병살 이거 두려워하면 안 되죠. 오, 안타입니다.
그렇죠.
구 번 타자 미즈노 안타. 선두 타자 나가는 닛폰햄. 노아웃 주자 일 루. 표현이 좋겠네요. 외야 쪽 갑니다. 다시 중견 쪽으로 가는데요. 방망이 끝에 맞으면서 중견수 플라이 아웃됐습니다. 아, 일 루 주자가 다시 돌아오네요. 원아웃. 자, 이 바깥쪽은 계속 갈 필요 있습니다.
네.
삼진. 마츠모토가 이 타수 이 안타. 일 루 쪽 삼 안타. 우측에 안타. 아, 일 루 주자 이 루에서 멈췄습니다. 마츠모토 삼 번에 갖다 놓은 거 오늘 좋은데요.
네. 거든요. 아무래도 거기에 따른 후유증도 있어요.
볼넷입니다.
네.
그렇죠. 볼을 잘 봐야 됩니다.
네.
걷어올린 타구 높이 떴습니다. 야, 미야기가 요시다를 선택한 이유가 있었네요. 확실히 자신감을 요시다 선수에게는 가지고 있는 미야기입니다. 삼 할 삼 푼 팔 리. 우측으로 날아갑니다. 자, 파울 근처까지 가보는데요.
네.
잡았습니다. 톤구의 공격은 만나미에게 잡혔습니다. 자, 뭐 어제 경기는 뭐 삼 안타 경기 보여준 나카가와인데요. 유격수 처리 미즈노 일 루에 아웃됐습니다. 투아웃.
볼.
마흔여섯 개밖에 던지질 않고 있습니다.
네.
잡았습니다. 미즈노. 쓰리아웃. 아, 지금 미야기 선수의 투구수하고는 완전히 상반된 모습인데 맞춰 잡고 있는 가네무라. 오 회 삼자 범퇴로 마무리하면서 아, 오히려 이제 가네무라 선수는 쉽게 쉽게 가고 있습니다. 좌측으로 날아갑니다. 이게 홈런의 맛을 들이다 보면은 큰 타구를 많이 의식하잖아요.
그렇죠.
어, 무엇보다 이 만나미 선수 안타가 많아서 출루를 많이 했으면 좋겠는데 하면서 다음 이닝도 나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내야 땅볼 쿠레바야시 일 루 처리합니다. 투아웃.
볼들이 조금씩 늦죠.
또 쿠레바야시 쪽으로 아주 부드럽게 한 바퀴 돌면서 일 루에 던집니다.
네.
어, 타석에 와카츠키 선수가 나왔군요.
네.
삼 루 땅볼입니다. 와카츠키 일 루 아웃됐습니다.
어쩔 수 없이 야구를 잡았는데 그래서 연장 갈 것 같아요.
가운데로 갑니다. 중전 안타. 히로오카 구 번 타자에서 안타가 나왔습니다. 주자 일 루 번트 됐습니다. 투수 쪽으로 일 루 아웃.
야, 여기서 승부를 한번 거네요.
아, 원아웃에 주자 일 루 번트. 아, 삼 루 쪽으로 합니다.
아,
삼 루 잡아서 기요미야 일 루 원바운드로 안전하게 던집니다.
아, 잘 잡긴 했어요.
예.
타이밍 딱 잘 잡았는데 좀 아쉽네요.
잡아당긴 거 날카롭습니다.
어,
우중간 갑니다. 우중간에 안타입니다. 우중간 안타 일 루 돌아서 이 루 갑니다. 미즈노. 자, 미즈노라면 미즈노라면 삼 루까지 갑니다.
어, 삼 루 가는데요.
삼 루 삼 루타.
아,
미즈노의 삼 루타. 바뀐 투수 야마다에게 삼 루타를 만들어냅니다. 기회를 만들어가고 있는 닛폰햄.
이게 학습 효과거든요.
잘 맞았습니다.
네.
우중간 완전히 갈랐습니다. 코스가 워낙 좋았고요.
그렇죠.
중견수와 우익수 그 사이로 그러면서 삼 루까지 갑니다. 삼 루타. 오늘 이 안타 경기 보여주면서 구 번 타자의 역할을 너무나 잘해주고 있는 미즈노입니다. 두 번째, 세 번째 타석처럼 외야 쪽으로만 보내줘도 괜찮은데요. 삼진.
아,
허무한 삼진.
갖다 댔습니다.
됐네요. 아, 이거 홈 승부.
아, 이거 좀 짧은데요. 들어가다가 멈춥니다.
예. 못 들어가요.
중계 플레이가 좋기 때문에 미즈노 판단 좋았습니다. 오구 볼입니다.
음.
아, 이 선수와 뭐 승부하는 게 역시 부담스럽군요. 삼 타수 삼 안타의 마츠모토 볼넷으로 나갑니다. 볼입니다. 볼넷. 역시 어렵게 가는군요.
네.
삼 회에서도 기회가 있었고, 그리고 또 일 회도 그렇고, 와, 오늘 세 번, 네 번 모두 득점 찬스입니다.
어.
초구 삼 구 안타! 삼 점 인 일 대 영 만듭니다. 영 대 영에서 일 대 영 적시타. 요시다가 하나 터뜨려줍니다. 초구를 바로 공격하네요.
그러니까 들어가는 각도상으로 볼 때는 포크볼 아니면은 슬라이더 같아요. 근데 포크볼이었으면 정말 잘 노리친 거예요. 슬라이더네요.
요시다 삼 유간의 안타.
예.
야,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 다 막혔는데 네 번째 만에 결국에는 점수가 나왔습니다.
<laughs> 죽으란 법은 없어요.
아, 그 앞에 세 번 모두 실패한 거는 다 없어집니다.
네. 네. 네.
때릴 것 같죠?
예.
때릴 것 같습니다.
<laughs>
좌측으로 나갑니다. 좌익수 뒤로 이동합니다.
아, 이게 결과가 안 좋네요.
좌익수 플라이 아웃.
못 치는 거고요.
그렇습니다. 어, 빗맞은 타구 유격수 쪽으로 합니다. 와, 대야 놓쳤어, 놓쳤어요.
에이.
일 루 세이프 됐습니다. 와, 또 모르겠네요.
네.
미즈노 볼 잡다 놓쳤습니다. 실책입니다.
본인이 삼 타 치고 점수 났는데 여기서 또 실책이 나오네요.
그렇습니다. 어, 중요할 때 선두타자 실책이 나왔습니다. 땅볼이 안 나와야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높이 떴습니다.
이게 들어오네요.
파울 지역에서 잡아냈습니다. 파울 플라이 아웃.
네, 구종 자체가, 예, 구종 자체가 그래요.
좀 아깝습니다. 네. 삼진 통구. 스트라이크 삼진 아웃됐습니다. 바깥쪽 낮게 볼인데요.
아,
스윙 삼진. 일 대 영의 스코어는 불안합니다. 뭐 니혼햄도 득점을 좀 만들어줘야 되는데요.
어,
삼진 아웃.
하는 게 이제 싱커를 많이 얘기하거든요.
삼 루 쪽으로 갔습니다. 일 루에 아웃됐습니다. 자, 빠르게 투아웃 잡았네요. 쓰리볼. 오, 이 선수 내보내네요.
오,
투아웃 잡고. 아, 오늘 이 안타의 미즈노는 볼넷으로 내보냅니다. 시원하게 한번 꽂아 넣어야 될 텐데요. 일 루 땅볼 이 루 쪽으로 합니다. 아웃되면서 쓰리아웃. 볼넷으로 주자가 나갔습니다만 내야 땅볼 처리. 아사마 선수는 이 루 땅볼 아웃되면서 쓰리아웃.
그래서 좀 버티고 있는 거죠.
바깥쪽 갑니다. 엉덩이 빠지면서 공격을 했던 구레바야시 우익수 플라이아웃. 원아웃. 와카츠키가 뭔가 만들어주나요?
아니네요.
유격수에게 만들어줬습니다. 일 루 아웃, 투아웃, 풀카운트. 땅볼입니다. 빗맞은 타구 이거 내안타가 될 것 같는데요.
아, 나도, 나도, 나도 해야 되는데.
내안타입니다. 히로오카.
어, 하...
오, 넘어가지 않네요. 유격수 미즈노 처리하면서 쓰리아웃. 팔 회도 득점 나오지 않은 오릭스입니다. 아, 오릭스 마차도 선수가 올라왔네요.
구 회 말을 생각해야 되는 시점이니까요. 의미 있죠.
바깥쪽 삼진 들어옵니다.
어,
삼진 연속 타자 삼진 잡아내고 있는 마차도.
그냥 슈팅이 나왔으면 좋겠어요. 빨리. 아유, 볼이네요.
볼넷. 오늘 볼넷 네 개입니다.
네.
야, 다섯 번 나와서 다 출루합니다. 안타 하나에 볼넷 네 개. 이 루 갑니다. 이소바타 이 루 들어갑니다. 뒤로 빠졌는데요.
어, 삼 루 가야죠. 삼 루 가야죠.
뒤로 빠졌기 때문에 삼 루까지 갑니다. 삼 루 약간 스타트가 늦었는데요. 그러나 빠릅니다.
네.
야, 발빠른 대주자 도루 성공에 그리고 어, 빠진 틈을 타서 삼 루까지 갑니다. 바깥쪽으로 갑니다.
어.
투수 안타입니다. 삼 루 주자 홈인 이 대 영을 만드는 닛폰햄 레이에스 일 타점 적시타. 대타로 나와서 일 타점 적시타 역할을 해주는 레이에스입니다. 삼진. 후시미 내야 땅볼입니다.
아,
유격수 처리. 첫 타자 어려운 타자 오 타를 잡아냅니다.
컷 패스트볼 커브.
원아웃.
아, 너무 좋은 조합이에요.
변화구인데요.
아,
타이밍 빼앗았습니다. 삼진.
아, 지금 커브 스피드 보세요. 백이십삼 킬로미터 상당히 빠른 거예요.
뚝 떨어지는 변화구로 삼진 잡아냈습니다. 꼼짝없이 당하는 야마나카 삼진. 교체가 마음대로 이루어지지 않았고 결국에는 이 대 영. 안타입니다.
야,
좌측의 안타.
<laughs>
스기모토 안타를 만들어냈습니다.
아, 그 좋았던 커브를 왜 아끼죠?
스기모토, 아, 중요할 때 스기모토가 나왔어야 되는군요.
대주자가 노구치 선수가 들어갔습니다. 바깥쪽 오 빗맞았습니다. 투수 딱볼 경기 끝납니다. 이 대 영 닛폰햄 승리. 닛폰햄의 가네무라 완투 완봉을 기록합니다.